그럼 의사일정 제1항 2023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 예비심사의 건을 상정합니다. 예산안 총괄에 대한 전문위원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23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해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예산을 심의하면서 또 면밀한 검토를 해야 되겠지만 우리 전문위원 검토 보고에 의하면은 민간위탁 예산이 좀 늘어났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근데 그 지방자치가 되면서 또 그 시정의 책임자인 뭐 시장님께서 선심성 행정을 하기 위한 민간위탁의 예산이 늘어나지 않았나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15억 원을 받고 내년에는 이제 20억 원을 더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 기획예산실 예산에 대해서는 설명을 아직 안 하고 예산 총괄에 대해서만 설명을 했기 때문에 박목사님 그거는 예, 차후에 질문을 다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설명합니까? 알겠습니다.
지원 및 생활안전 특별회계가 41.82% 감이 되어 있는데 이게 뭐 코로나 지원금이나 이런 게 줄어서 그렇습니까? 어떻게?
예, 맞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진짜 경기 침체 가능성도 있고 세수 확보에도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면동 예산안, 김천시 시설관리공단안 예산안에 대하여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실장 이상근입니다.
그러면 시설관리공단에 대한 어떤 광고 선전비 같은데 이 과연 이렇게 10회에 걸쳐서 하는 이런 게 필요한가? 그리고 또 작년에 1,500에서 2,000으로 정의되었는데 시립충호공원의 그 예정 준공일을 아십니까? 이게 지금 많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각 실과소별로 각과마다 지금 협의가 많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시설관리공단이 뭐 하는 데인지도 모르는 그런 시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또한 지금 그 시설관리공단에 지금 그 팀이 세 팀에 46명 그 정식 그 우리 그 직원들이죠. 운영 계획안에 보니까 총 실수무시설까지 다 들어오면은 약 한 88명 이상이 포함해서 88명이네요. 이게 그 각문나라 그 인수인계 다 받았습니까?
결과가 좋지 않는데 예산만 낭비하네.
인건비를 연봉 알고 있습니까? 지금 이사장님이. 지금 좀 많이 집행되고 있죠. 지금 시설공단의 직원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사장님을 비롯한 공단 관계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9월에 그 지방소멸 대응기금 15억 원을 받고 또 2023년도에는 20억 원 지금 겨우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15억 원은 내년도로 2월에 집행하는 거 맞죠? 그 모빌리티 튜닝 사업이라는 거는 그 인구 증가하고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은데, 근데 전체 인구 소멸 대응기금 <clears throat> 20억 중에 9억 5천이라면 한 절반 정도를 모빌리티 튜닝 사업에 지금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금액을 모빌리티 튜닝 사업에 투입되는 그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적극 행정 우수 공무원 시상을 한다는데 시상하는 그 공무원들을 이거를 선정은 어떻게 하죠? 지금 이걸 한번 조례 폐지에 대해 전체적 일괄적으로 한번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인구 증가 시책 지원금이라든지 아이디어 공모전, 또 우수부서의 포상 제도를 두고 이거 하고 있는데, 시에서 평가를 총괄하는 부서는 총무과고 청렴감사실에서 평가 규제팀이 있어요. 평가 규제팀이. 거기서 해야 돼요. 한 부서에서. 이게.
그런데 6급으로 결정직으로 고문 변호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도 일반 변호사를 그래 선임을 할 필요성이 뭐가 있죠?